카메라가 하나 더 있어야 되지.
오른쪽 위에.
카메라가 하나 더 있어야 되지. 그렇죠. 그러면은, 그러면 대입이 더 올라갑니다. <laughs>
안 돼요. 이 이상 올라가면.
네. 그렇지. 컴퓨터는 오버고. 자, 정영훈. 그렇죠. 오, 최기욱.
오!
이야, 최기욱!
와! 미쳤어요.
최기욱, 야!
한 이십오 점 넣은 것 같아요, 지금.
자, 최기욱.
대단합니다. 이게 배틀이네요. 어떻게 보면 하드연대 최기욱으로.
네. 하도현이랑 매치 가능한 선수 있죠? 김만종도 있고, 예.
어, 무시무시한, 네, 무시무시하네요, 진짜.
김준성 선수도 있고. 네. 자, 이제 이 점 차입니다.
자유투까지 넣어줍니다. 이제는 한 번의 공격에 역전까지 할 수 있는 점수까지 나왔어요.
네. 아, 업템포는, 업템포는 불안할 거예요, 사실.
개꿀잼인데요? 그렇죠. 뭔가 느낌상 우위를 가져가는 느낌이었는데 이제 아니에요.
네. 자, 최정훈. 잘 줬고요.
와!
하도현! 이야, 하도현! 야!
와, 물론 근데 이거는 최종훈 선수를 칭찬해야 돼요.
자,
일단 지금 다 떠먹여주고.
그렇죠. 아니, 똑같은 골이에요, 똑같은 골. 아까 거랑.
예, 아 이거, 아 이, 이거 욕할 거면 아까 그전 상황도 욕해야죠.
그전, 그전과도 똑같은 거기 때문에.
예. 사 번 파울 네 개입니다.
네. 그렇죠. 삼 점 맞으면 안 되죠.
네, 아 이건 양팀 포워드를, 어,
진짜 이게 뭐, 아마추어 경기를 이미는 넘어간 것 같아요, 사실.
그렇죠.
자유투까지, 야, 하도현.
와, 멋집니다.
엔에이오는 거의 이게 마지막 공격입니다.
최기욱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네. 참아야죠. 그렇죠.
정영훈 올리지 않고,
못 쏠 거예요. 자신이 없어요, 지금. 최기우. 자, 문병철 잘 잡았고요.
자, 김기현,
김기아 빠졌어요. 리바운드. 야, 문병철.
아,
아직 시간 많아요.
여기 지금 올라가 있죠. 석점.
야, 최기욱.
와!
최기욱 이거 뭐야, 최기욱. 야.
이거 도핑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야, 최기욱.
이거 도핑, 도핑 해봐야 돼요.
야, 최기욱 이거 뭐예요, 이거.
미쳤어요.
야, 최기욱.
지금 이 점 차, 자, 최기욱.
선출인가요? 아니잖아요.
와, 웬만한 선출보다, 예.
<laughs> 야, 웬만한 선출보다 나아요.
아, 어, 일단 업템포.
와, 네. 자, 광고 보겠습니다.
와, 대, 와, 대단하네. 한 이십오 점, 육 점 넣은 것 같아.
네. 자, 지금, 아, 재밌습니다. 진짜 재밌습니다. 야, 이거는 아마추어가 아니에요, 사실.
힘들어. 아니, 이건 단원컨대 아니죠, 이 정도면.
네, 이 점 차고요. 지금 업템포 또 똥줄 탑니다. 저번 경기가 생각날 수 있습니다.
그 데미지 상당하거든요.
네.
자, 어느 쪽에 간절함이 더 우위에 있을 것인지.
그렇죠. 뺐고요. 박대영 못 쏘죠. 그렇죠.
아, 못 올라가요.
부담감이 있어요.
지금, 지금 저정 저기도 못 올라가요.
자, 또 최종훈. 뺐고 하도현이 삼 점인데.
하도현 석점! 와!
야, 하도현. 야, 하도현 낭만해요.
와!
야.
미쳤습니다. 자, 빅샷이 터졌어요.
야.
오 점 차, 십 초 남기고.
와, 진짜. 진짜.
아니, 너무하네요.
야, 하도현. 그냥, 그냥 당신은 오리온스로 그냥 다시 가세요.
예, 아, 대박이네요.
네. 야, 최기욱이 멱살 잡고 끌고 갔는데, 예, 야, 이거 더 이상 엔에이오가 어떻게 더 잘해야 되죠?
아니, 엔에이오도 지금, 아. 이전 거랑 비슷해요. 스피드 아울스처럼.
네. 일단은 삼 점 가져가고, 엔에이오가 타임이 있을까요, 과연? 잘 모르겠네요.
지금 양팀 하나씩 있었는데, 엔에이오가 지금 쓴 거니까, 업템포가 다 아마 타임이 하나 남아있을 겁니다.
네. 네. 타임이 없군요. 야, 이거는, 야, 하도현, 자, 진짜 미쳤어요.
네, 업템포는 하나 있죠. 이러면 미쳤어요. 아. 이건 하도현의 승리예요, 사실 보면.
선수예요? 하도현이 끝내버렸어요.
예, 시작과 끝을 하도현이 죽였습니다, 지금.
네.
자, 이러면 왠지 슛감이 좋은 최기욱이나 김기현에게 몰아주겠죠.
네. 설마 또?
아,
끝났네요. 끝났어요.
그래도 최기욱 마지막까지, 아, 무섭네요.
네, 자. 자, 자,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마지막 경기까지 해서 이제 사 강 대진이 거의 갈렸습니다.
네. 그렇죠. 끝났죠.
자, 이제 하도현 선수 클러치 한번 할게요.
네. 뭐, 박수밖에 안 나옵니다.
네, 아, 엄청났던 경기 육십 대 오십오, 오 점 차 엔에이, 아니, 업템포 승리로 끝났습니다.
네. 네. 네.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업템포 영.